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1학년 강소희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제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삶을 스스로 선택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수영선수 생활을 했었습니다. 저는 6년 동안 수영을 하면서 많이 힘들고 그만하고 싶었던 적도 많았지만 수영을 가기 싫던 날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하던 그동안의 시간이 아까워서 수영을 그만두는 것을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이 되고 중학교 진학을 결정해야 할 때 다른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확실한 미래를 결정해 주셨는데 저희 부모님께서는 네 삶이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듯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때 지금보다 어리기도 해서 어떻게 될 줄 모르는 제 미래를 선뜻 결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막상 수영을 그만두는 결정을 하고 나니까 내가 한 결정이 잘한 결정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수영을 그만두는 선택을 한 뒤 저는 제가 스스로 선택한 삶에 완전히 만족하지는 못하더라도 내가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나를 원망하지 못하기도 하고 제 일에 책임도 져야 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 삶을 스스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결정해주시지 않았던 부모님이 아주 조금은 원망스럽고 속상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제 스케치북에 멋진 그림을 그리기 위해 선택이라는 붓을 쥐어주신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삶이 흰 스케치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삶에서 여러 선택을 하며 자유롭게 멋진 작품 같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 자신의 스케치북에 멋진 그림을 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